지현아, 오늘 어디 가게?
캠핑.
어? 어떻게 알았어? 어?
나 캠핑 갈 거야.
지환아, 지환이는 오늘 어디 가요?
캠핑.
캠핑? 어?
나 캠핑.
캠핑 갈 거야? 알았어.
나 기대된다.
기대돼? 오케이, 알았어.
기대돼.
기대돼, 너도? 알았어. 한번 출발해보자. 고고!
여기는 어디쯤이야?
여기? 여기 이게 파주 조금 밑자락인데, 옛날에 나 군생활 했던데 거기 전곡 가는 길이야, 여기가.
군생활을 전곡에서 했어?
저기 뭐야, 있어 그런 데가. <laughs>
뭐야.
기억하고 싶지 않은 기억이야. 유튜브 친구들 안녕. 네, 오늘 온 곳은 파주에 있는 동화 힐링 캠프입니다. 여기 앞에 문에 보면, 입구에 보면은 차단기가 있어요. 차단기를 일단은 발권을 하고 그 다음에 확인을 해야지만 차단기가 열린대요. 한번 볼까요? 쭉쭉쭉. 아, 이거야. 여기서 입장권을 발매를 해야 돼요. 발권을 할 때는 24개월 미만 아기들은 발권을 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24개월 이상이잖아요, 저희 윤희환이는. 그래서 입장권 4개, 썰매장, 그 다음에 도라지 체험, 이렇게 해서 결제를 하면 됩니다. 쉬워요. UI가 되게 간결하게 돼 있어서 오셔서 뭐 물어볼 필요 없이 발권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차는 일단 미리 세워놨어요. 동화 힐링 캠프장이 어떻게 돼 있는지, 잘 꾸며놔 있는지, 여러분들이 진짜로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인지 한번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여기 초입에 있는 카페예요. 앵무새 카페. 유나, 오늘 캠핑 와서 어때? 기분이?
와, 나왔다. 유나! 지안아, 지안아, 이거 뭔지 알아?
씨야?
어? 이거 뭐게? 몰라? 네가 먹는 거 아니야. 어?
뭐야?
네가 먹는 거 아니고 동물 친구들 밥이야.
씨야, 씨야.
우리 동물 친구들 밥 주러 갈까?
응.
그래? 알았어.
가자.
한번 보자.
이게 종류별로 다 달라요. 이거는 타조.
타조, 양, 염소, 앵무새, 다람쥐, 토끼,
이건 양이랑 염소. 이거는 앵무새, 얘는 다람쥐고, 토끼고, 이거는 미어캣 먹이에요.
미어캣. 윤희야, 밥 갖고 왔어. 짠.
자, 손 넣고 해서 손 넣고 조금씩 해보자. 지안이도 해볼까?
우와, 왔다, 친구들.
<laughs> 따다.
지안아,
다 까서 먹었어?
어.
신기하지?
아가.
어때?
귀여워.
귀여워?
이뻐. 아는 척. <laughs> 저가 인기가 귀여워.
우와, <laughs> 왜 놀래? <laughs> 너도 하려고?
아, 이거 봐라, 지안이 엄마도 한다.
엄마 손에도 앉았다, 그치?
다리 닿는 자리가 따가운데 거기에 살이 있어서 따뜻하고.
어. 느낌 그지 같아? 아빠만 냅두고 어디 가냐? 야! 같이 가! <laughs> 아, 오늘 동화힐링캠프장에 와서 아이들하고 여기서 체험할 수 있는 동물 먹이주기 체험이 있거든요. 여기서 아이들하고 동물 먹이 주면서 힐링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갈까? 가자! 예! 안녕. <laughs> 다람쥐 어디 있어? 다람쥐 엄청 많다, 그치?
안녕.
아니, 아니, 아니. 모래는 아니야. 모래는 아니야, 지원아. 모래는 아니야, 이 자식아. 모래는 아니야. 유나, 유나, 미어캣 밥은 살살 잡아야 돼.
유나. 와, 되게 크다.
잡아서 여기 주자, 주자.
있는 것 같은데.
막 엄청 욕심쟁이네. 다른 애들도 주자. 이리 와.
얘도 줄까?
어.
안 돼.
<laughs> 얘는 욕심쟁인가 봐, 그치? 프레디독 주자.
또. 야, 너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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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무 많이 안
안녕, 안녕, 안녕. 자, 요번엔 토끼 밥을 줄까요?
토끼 넣었어?
아, 토끼들 엄청 커.
귀여워.
줄 수 있어?
하얀 토끼야, 이리 오렴.
안녕하세요.
여기.
토실토실하구만.
난 얘만 줄 거야.
줬어?
아, 여기.
나 다리도 털어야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야, 아빠도 무서워. <laughs> 아야야야, 아, 물렸어. 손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 으아, 아이고, 물었어? <laughs> 물었어? 아이고, 어떡해. 어디 봐. 딱 물었어. 봐봐, 아빠 봐봐. 지환이.
물었어.
물었어. 근데 타조가 모르고 그랬어.
이쪽, 이쪽. 일로 와, 일로 와.
타조가 모르고 그랬으니까,
여기다, 여기. 또 먹는다, 또 먹어.
모르고 그랬으니까, 이해해주자. 알았지? 자, 요번엔 양한테 줄 거예요. 엄청 잘 먹는다, 그치? 왜 다른 애들은 안 줘?
여기. 왜 이래? 눈에 쭉 떠 있는데?
자, 줘.
난 얘가 더 귀여운데.
자, 다른 애도 하나 주고, 얘도 주고. 몇 장이야?
맘마 잘 먹는 거 같지?
이렇게 하고 있어.
어떻게?
이렇게.
<laughs> 어떻게?
시간 안 시간
언니네.
지환아, 지환아, 여기가 캠핑장이야?
고기 안 시, 어?
동물원이야?
동물원.
어?
동물원 같아.
동물원 같아? 와, 동물 친구들이 많아서? 진짜?
단풍잎이 떨어졌네.
단풍잎이 떨어졌어? 오. 들으셨죠, 여러분? 이렇게 아이들하고 캠핑장을 왔는데 동물 먹이주기 체험을 하면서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또 여기 동화힐링 캠프장에서 이제 숙소도 가볼 거고, 아! 도라지 캐기 체험도 있어. 도라지가 뭔지 알아? 거짓말. <laughs> 도라지 캐기 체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부대 시설들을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 썰매도 있다. 여러 편에 나눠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하루 왔지만 아이들이 여기서 어떻게 즐길 수 있는지, 그리고 어른들이 어떻게 힐링을 받을 수 있는지 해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짤막짤막하게 편집해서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일단 첫 편 동화힐링캠프장에서 숙소 들어가기 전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1편은 마무리 할게요. 2편도 기대해 주시고 여러분 이 영상으로 해서 힐링 받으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안녕 할까? 안녕. 다음에 봐요.